네, 안녕하세요. 골프다이제스트 스쿨 박성용 프로입니다. 자, 오늘은요, 여러분들께 연습장에서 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한 팁을 하나 드릴 텐데요. 이 연습 방법은 다운스윙에서 어, 여러분들의 이 하체에 도는 타이밍과 이 체중 이동을 동시에 돕게 할 수 있는 연습 방법입니다. 준비물은 여러분들 백에 있는 로브 웨지를 사용해 주시면 되는데요. 자, 이 로브 웨지를 바닥에다 두시고 오른쪽 발 뒤꿈치로 이렇게 밟아주신 후에 자, 이렇게 어드레스를 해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되면 채가 이렇게 공중에 뜨죠. 자, 그리고 이 연습의 목적은 다운스윙을 시작하면서 이 클럽 헤드가 임팩트 부분을 지날 때, 어, 이 채가 땅에 떨어지게 하는 것입니다. 자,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채가 임팩트 부분을 지날 때 이렇게 채를 떨어지게 했는데요. 많은 아마추어 분들 스윙을 보게 되면 자, 체중 이동이 안 되시는 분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백스윙 갔다가 자, 이런 식으로 스윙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런 분들은 지금 채가 전혀 땅에 떨어지지 않았죠. 자, 반대로 다운스윙에, 아, 백스윙으로 올라갔다가 하체가 너무 빨리 열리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다운스윙이 시작하기도 전에 어, 채가 이렇게 떨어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연, 여러분들께서 연습장에서 연습을 하실 때 항상 이 채가, 이 채가 임팩트 부분을 지날 때 혹은 이 공을 때릴 때 오른발이 땅에서 떨어질 수 있도록 이렇게 연습을 해주시면 어, 다운스윙에서 훨씬 더 올바른 하체의 움직임을 만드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지금까지 골프다이제스트 스쿨 박성용 프로였습니다.